그동안 이제 좋게 봤는데 못 샀던 종목들 장기적으로 굉장히 유망하게 보고 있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샀습니다. 이 골드러시에서 이제 청바지하고 곡괭이 판 회사다.
그리고 이제 한국 방위 산업과 이 한국의 반도체가 만나서 정말 좀 시너지가 잘 나가지고 10배 정도 성장할 만한 그런 종목이 나올 수 있다고 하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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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가장 피해를 본 나라가 어디냐 라고 하면 저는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laughs> 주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물론 뭐 우크라이나가 가장 피해를 봤죠.
네.
뭐 우크라이나가 피해를 봤지만 뭐 유럽도 피해를 봤지만 이게 경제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이게 보면요.
네네. 네.
그 수출입 동향을 보면요. 최근에 갑자기 막 이렇게 그 우리나라 수입 비중에서 막 튀어오른 나라들이 좀 있어요. 물론 이제 호주가 지금 뭐 우리나라 수입 비중의 5등까지 올라왔고요.
아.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가 3위입니다.
음.
네. 중국이 1등이고 2등이 미국이고 3등이 사우디아라비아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가 3등이에요. 우리나라 수입 대상에서. 그리고 최근에 카타르하고 아랍에미리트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인도네시아도 많이 올라왔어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공급망 붕괴로 인해서 <laughs> 그 원자재 가격 상승에 그걸 직격탄을 맞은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대외 무역 의존도가 85% 수준이거든요.
맞아요. 네.
네. 전 세계를 봤을 때 이 정도로 대외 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약간 정말 그 수출에 올인해서 막 정말 레버리지를 써서 경제 성장을 하는 나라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락할 때는 정말 제일 세게 하락하고 또 반대로 반등할 때는 또 제일 세게 반등하는 게 우리나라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전반적으로 그런데 약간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보면 가장 큰 수혜를 본 섹터가 있어요. 그게 방산입니다.
아, 맞아요. 네.
그렇죠. 방산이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어떤 이걸로 인해서 가장 수혜를 본 나라가 어디냐 그러면 저는 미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미국이 그렇잖아요. 이게 그동안에 그 방위산업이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saturation 되는 산업이었잖아요. 그 약간 이제 화해 무드 데탕트 시대가 시작된 이후로 이 무기를 더 많이 공격적으로 생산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재고도 많아요. 그전에 냉전 시대 때 만들어 놓은 무기 재고들이 되게 많은데 이번 전쟁에서 재고 소진 다 했잖아요.
네. 네, 다 했죠.
<laughs> 다 했죠. 그렇죠. 재고 소진 다 했고, 그리고 이제 restocking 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미국산 무기가 우선순위인데 아직 급하니까 한국산 무기를 또 굉장히 많이 사가는 거죠.
<laughs>
지금 우리나라 방산 수출이 매년 뭐 지금 100%씩 막 성장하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인 거죠. 그리고 원래 방산 시장이라는 게 허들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잖아요. 그리고 로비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이게 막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아주 장시간의 어떤 계약이기 때문에 중간에 돈도 못 받고 이런 경우가 많죠.
아.
KF-21 인도네시아 분담금 안 주고 그러잖아요. <laughs> 막 이런 불확실성도 많은데 전쟁 중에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아. 아, 그렇죠.
그죠? 일단 줘, 일단 줘.
무조건 사와야죠. 어.
그리고 이번에 폴란드 같은 경우도 뭐 20조 계약이 나왔는데 보통 이 정도 계약 규모면 이게 실적에 반영되려면 2, 3년 걸리죠, 보통은. 근데 4분기부터 반영됩니다.
어.
네, 급하니까 돈 먼저 <laughs> 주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방위산업에서는 우리나라가 정말 어떻게 보면 엄청난 기회를 잡은 거거든요.
음.
여기서 이제 잘 해야 되는 거죠. 이게 방위산업이라는 거는 일단 물건을 팔면 땡이 아니에요. 유지보수가 계속돼야 됩니다.
아.
그리고 유지보수가 계속돼야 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계속 또 추가적인 비즈니스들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정비도 해줘야 되고 막 이런 것들. 그리고 한번 시스템이 깔리면 거기에 맞게 또 다른 또 시스템 무기를 가져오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무기 한번 쓰면 또 이제 계속 그렇게 경로 의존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우리나라가 어쨌든 굉장히 호기를 잡았고, 그동안에 우리나라의 어떤 주요 방산 시장이라는 게 뭐 동남아시아나 뭐 중동 이런 쪽이었는데 유럽 쪽에서 굉장히 이제 의미 있게 이걸 가져왔다라는 건 또 의미 있는 거죠.
음.
사실 이제 그거는 미국하고 독일 같은 우수 방산 국가들이 서플라이 체인이 다 망가져 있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서플라이 체인이 제대로 가동되는 우리나라가 수혜를 본 거죠.
음.
코로나19 이후에 약간 서플라이 체인이 다 망가졌는데 제대로 가동되는 나라가 우리나라 정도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초기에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수혜를 받잖아요.
음.
코로나19 직후에는.
맞아요.
그죠?
네.
네, 그런 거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
그러면 거기 관련된 업체들이 뭐 10배짜리가 충분히 나올 수 있죠.
네.
네.
그럼 이제 그거랑 반도체랑 이제 또 이렇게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그 컨셉은 어떤 건지 궁금해서.
네. 네네.
네.
그런 거예요.
네.
이제 그전에는 이제 이번 전쟁이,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는, 그러니까 저 같은 테크쟁이들은 굉장히 재밌는 관전 포인트들이 있어요. 과거하고 전쟁 양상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이제 단순히 그냥 포 쏘고, 그죠? 막 그냥 이제 막 이렇게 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전쟁의 양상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첨단 전쟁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딱 발생하자마자 뉴스가 거의 초반부 2일차 전쟁 때인가? 그 키이우 시내에 있는 그 방송 송신탑 탁 망가지는 그 뉴스가 나왔을 거예요.
아.
그 전쟁이 나면 제일 먼저 통신부터 망가뜨리거든요.
음.
해당 국에 대해서.
네.
그러면 통신이 셧다운되면 그러면 막 가짜 뉴스를 뿌립니다. 뭐 젤렌스키 대통령이 도망갔다.
음.
그리고 심지어 그것도 있어요.
아.
뭐 딥페이크 영상으로 젤렌스키가 자국민들한테 나는 여러분들이 죽는 걸 원치 않습니다. 도망가세요. 막 이런 것들을 러시아가 만든 가짜 동영상이죠.
어. 어.
그래가지고 막 그 민심이 동요하고 그러면 딱 군인들 도망가고 하면 아프가니스탄처럼 끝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크라이나가 부총리가 91년생이에요.
와, 되게 젊네요.
네, 91년생인데 뭐 정보통신 장관 이런 사람인데 일론 머스크한테 트위터를 보냈습니다.
음. 네.
스타링크 좀 열어줘.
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통신망이 마비됐는데 저궤도 위성망이 연결되니까 통신이 살아있고 젤렌스키가 그다음부터 바로 SNS로 나는 키이우 시내에 있다 라고 해서 자기 셀카 이렇게 동영상 올린 게 다 퍼지니까, 그러면 군대 시스템이 살아있고 병원이 살아있고 그리고 학교가 살아있으니까 사회 시스템이 안 무너지는 거예요.
음. 네네. 어. 음.
그러니까 이게 반격을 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됐고, 그리고 이제 보통 그 이번에 또 전쟁의 특징이 막 그 드론을 띄워가지고 드론이 그냥 그 러시아 탱크를 막 이렇게 하늘에 떠 있다가 수류탄 65만 원짜리 수류탄 하나씩 떨어뜨리는 거죠. 그러면 30억짜리 탱크가 막 박살이 나요.
음.
박살이 나는 거고, 그러면 그 전에 무인 드론이라고 하면 우리 뭐 프레데터 같은 굉장히 비싼 거 생각하잖아요.
음.
한 대에 1,800억짜리.
네.
그런데 이번에 터키산 바이락타르라고 한 60억, 80억짜리밖에 안 되는 건데 이거 가지고 막 할 수 있는 게, 그러면 그 프레데터 같은 게 왜 비싸냐면 이게 인공위성망을 이용해야 되거든요.
아.
그 센서하고 그 원거리 통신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굉장히 비싼 부품들이 필요한데, 바이락타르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 망으로 <laughs> 연결되니까, 그렇죠?
오.
일론머스크 스타링크 가지고 다 되고, 심지어 그냥 저기 뭐 우리 드론 동호회에서 쓰는 드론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다가 미사일 수류탄 두 발씩 연결해서 보이면 이제 러시아 탱크에다가 떨어뜨리고 가고, 이런 식으로 전쟁이 <laughs> 벌어지는 거죠.
어.
그러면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와, 정말 이제 저궤도 위성을 통해서 통신이 연결되는 건 6G 통신이잖아요. 그죠?
음.
기존의 5G 통신에서 아직 밀리미터 웨이브 통신도 제대로 안 깔렸는데, 이번에 전쟁에서 6G, 저궤도 위성의 그 어떤 그거를 여실히 보여줬단 말이죠.
네네.
그러면 6G 통신이 굉장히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겠구나. 그러면 거기 관련된 주들이 더 빨리 오를 수 있겠다. 그리고 러시아제 미사일들이 적중률이 굉장히 낮았어요.
아.
그 러시아 무기가 이렇게 별 볼 일 없네라는 게 여실히 보여줬는데, 그게 미사일에 그 MCU가 들어가거든요.
음.
microcontroller unit이 들어가는데, 그 러시아 같은 경우는 반도체 제재 그리고 막 이런 거 기술 유출 이슈 때문에 자국에서 MCU를 설계를 했어요.
네. 아.
MCU를 설계하니까 자국 기업들이 얼마나 MCU를 잘 하겠어요. 그러니까 적중률이 뭐 10%, 20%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 미국이 지원해준 무기 막 이런 그 하이마스 같은 경우는 그 빅테크 업체들이 설계를 한 겁니다. <laughs> 뭐 인텔이나 이런 업체들이 얼마나 칩이 좋겠어요.
게임이 안 되겠네요. 어.
정말 정밀 타격하니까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음.
이제는 와, 정말 이 국가의 기술이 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겠다라는 걸 여실히 보여준 거고, 그리고 이번에 보이지 않게 정말 간접 지원한 게 빅테크 업체들.
음.
그러니까 그 러시아가 이 해킹을 통해서 그 우크라이나 전력망을 완전히 마비를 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MS가, 마이크로소프트가 다 잡아줬어요.
오, 그건 몰랐네요.
<laughs> 다 잡아줘서, 그렇죠.
오.
그걸 해킹하는 걸 막아줬고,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는 러시아 어떤 그 군대 움직임들을 실시간으로 다 이런 것들을 우크라이나 정부에 데이터를 준 대신에 러시아 쪽에서는 못 보게 blank 쳐버렸어요. 그 우크라이나 지도 자체를 blank를 쳐버렸고요.
음,
그리고 막 그 이번에 그 러시아 탱크가 이게 강 지나가다 도하하다가 그 적발돼서 완전히 박살, 수십 대 탱크가 박살난 게 있었거든요.
음.
그거를 우크라이나 국민이 어떻게 그거를 자국 그 군대한테 알렸냐면 우버 앱으로.
아, 우웹으로요?
<laughs> 네, 우버 앱으로 그걸 알려준 거예요.
오, 오,
그런 식으로 정말 빅테크 업체들이 보이지 않게 엄청난 지원을 해준 거죠.
음,
우크라이나에. 직접적인 뭐 병사 한 명도 안 보냈지만 정말 이거는 그냥 간접 지원하니까 이게 러시아가 생각도 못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반격에 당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음. 확실히 약간 좀 그런 전쟁 양상에서도 테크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좀 많이 묻어나오는 부분이 있고, 약간 또 아까 말씀해주신 포인트가 이 통신 위성을 통해서 드론 같은 경우에는 또 경로 이동이 자유로워지고 하다 보니까 그런 통신 기술의 발달이라든지 필요성 이런 것들이 커질 수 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 관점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뭐 5G 관련해서 기존에 주목을 받았던 그런 장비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쉽게 이야기하면 그거예요. 지금은 우리 그 미사일, 그 포탄 쏘면 그냥 포탄 궤도 생각해서 수학적인 계산해서 쏘잖아요. 이제는 포탄 하나에 다 이제는 RF 칩하고 MCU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는.
음,
나중에는 뭐 총알에도 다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 RF 부품 들어가야 되죠. 전자파 차폐 장비 들어가야 되죠. 이런 거 엄청 앞으로 많이, 이게 이제는 그냥 다 첨단 부품화 되는 거예요.
RF 부품 같은 경우에 그런 만드는 그런 기업들이 누가 있을까요?
그게 이제 기밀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laughs> 예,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국방용 같은 경우는 아, 우리가 이런 국방용 이걸 합니다.
아, 아, 아,
이야기를 못 해요. 네.
아,
그래서 사실 방산주 투자하기 되게 힘든 게 IR 담당자 그 탐방 가서 이야기하면 이건 다 기밀이고요.
음, 음, 아, 어,
<laughs> 저희가 뭐 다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이번처럼 뭐 폴란드 정부에서 다 발표해 버리니까 이번엔 다 그냥 알려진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기존에 뭐 방산, 뭐 한화그룹이라든지 그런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은 수혜를 보는 게 당연한 거고, 추가적으로 그런 뭐 통신이라든지 반도체 관련해서 그런 기업들은 잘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기존에 잘하는 회사들이 그런 국방용 프로젝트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공시 같은데 뭐 그 기술 개발, R&D 동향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그런 것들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최근에 사실 지난번에도 모셨을 때도 똑같은 질문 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때도 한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하락할 때 이제 어떤 종목을 뭐 혹시라도 담으셨냐고 여쭤봤는데 사실 촬영하는 이 시점 또 그 지난번에 촬영하는 그 기간 대비 본다면 지금 더 빠졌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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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때는 아마 코스피 지수가 한 2,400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한 2,100, 2,200 정도 수준이니까 사실 또 이번 하락장에 혹시라도 뭐 투자하신 기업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일단 저는 이제 현금이 계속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뭐 계속 노동을 하는 것도 있고 손절을 하니까. <laughs> 저는 일단 마이너스 15%가 되면 기계적 손절을 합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기계적 손절을 하기 때문에 이제 현금이 나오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번 하락장에서는 일단 이제 미국 테크주들, 그동안 이제 좋게 봤는데 못 샀던 종목들, 특히나 이제 뭐 EDA tool 업체들, 그러니까 시놉시스나 케이던스 같은 업체들은 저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유망하게 보고 있거든요.
오. 네네. 오. 아. 네네. 음.
그런 회사들 좀 계속해서 좋게 보고 있고, 그리고 후공정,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은 계속해서 좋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난 제가 이제 출연했을 때 화합물 반도체, 네, 화합물 반도체 쪽도 계속 좋게 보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네.
이거는 반도체 업황하고 약간 차별화된 흐름을 볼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런 쪽으로 이제 유망한 업체들 많이 보고 있고, 그리고 국내에서는 최근에 이제 계속 저기 이제 현금 생길 때마다 추가 매수한 회사는 이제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에서 top인 이제 한미 반도체 같은 회사들, 네, 이런 회사들 계속 저는 좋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원익 QNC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대비해서 너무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해서 조금씩 이제 뭐 매수를 했고요.
음. 음.
네. 뭐 그런 회사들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조금씩 조금씩 샀습니다. 네, 계속.
거의 IT 주식만 투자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제가 제일 확신 있는 거. <laughs> 네.
아.
왜냐면 이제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는 이게 이제 제가 대충 이렇게 쏴도 이 과녁 언저리에 잘 맞는데, 이게 <laughs> 어려울 때는 정말 제가 정말 확실한 과녁에만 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아.
총알이 몇 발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EDA tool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EDA tool이라는 게요. 이제 우리가 뭐 어떤 건축 설계를 하려면 캐드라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럼 반도체를 설계를 하려면 자동화 툴이 필요합니다. 그게 EDA tool이라는 거고요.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려면 꼭 필요한 자동화 툴이고, 그거를 전 세계 넘버원이 이제 시놉시스라는 회사, 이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가 케이던스라는 회사입니다. 요 두 회사만 하면 점유율이 한 70% 정도가 되고요. 뭐 나머지가 이제 지멘스라는 회사가 이제 조금 이제 그 예전에 멘토 그래픽스라는 회사였는데 거기가 이제 인수가 된 거고요. 그래서 저는 뭐 시놉시스하고 케이던스라는 회사를 제일 좋게 보고 있고, 이 회사들은 이제 EDA tool도 제공하지만 여러 가지 IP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칩을 설계할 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IP들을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 TSMC하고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뭐 5나노, 4나노, 3나노에서 계속 경쟁할수록 그쪽 시장이 계속 커지잖아요.
음.
그러면 이 EDA tool을 쓰는 회사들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네.
음.
파운드리가 생겼기 때문에 여기에 맞게 설계할 수 있는, 설계해야 되는 펩리스 업체들이 훨씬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EDA tool이 제가 이제 제대로 이해했는지 좀 곱씹어 본다면은 만약에 이제 영상을 편집을 할 때 프리미어 그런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사실상 그 EDA 반도체 쪽에서 EDA tool을 만드는 기업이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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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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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그럼 확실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영상 시장이 발전하면 할수록 이 프리미어를 쓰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반도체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EDA tool을 쓰는 그런 기업들이 많아진다.
네. 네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만약에 뭐 3나노, 만약에 퀄컴 같은 회사가 3나노를 기반으로 뭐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칩을 설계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무조건 EDA를 써야 돼. EDA 툴을 써야 되는 거죠. 네, 쓰고 이제 거기에 IP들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 골드러시에서 이제 청바지하고 곡괭이 파는 회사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뭐 팹리스다, 뭐 설계다 해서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복잡하네요.
네네. 네네.
뭐 팹리스도 있고, 뭐 chipless도 있고, 디자인 하우스도 있고, EDA tool도 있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생태계가 점점 더 세분화, 전문화돼서 펼쳐지는 거죠. 옛날에는 이렇게 뭐 대충대충 이렇게 듬성듬성 있었는데 이게 시장이 커지고 점점 더 많은 자본들이 압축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점점 더 고도화되고 정교해지는 수밖에 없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상황이 워낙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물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약간 뭐 앞서서 살짝 힌트를 주시긴 주셨는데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사실 이제 그렇죠. 이게 이 정도 큰 사이클은 거의 뭐 처음이신 분도 많으실 거고, 금융위기 겪으신 분들은 이제 두 번째 사이클인 거죠. 이 정도로 크게 빠지고 연중 내내 흘러내리는 시장이 이렇게 흔한 시장은 아니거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정도로 많이 흘러내리는 시장이 흔하진 않은데, 자신의 이제 그 매매 방법을 한번 객관화해보고 복귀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람들은요, 항상 이게 상승과 하락을 겪지만 똑같은 실수를 저질러요. 왜냐하면 그냥 괴로우니까 그냥 덮어버리고 잊어버리거든요. 그런데 과거에 자기의 실수를 복귀를 해서 개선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만약에 본인이 뭔가 대응을 잘 못해서 크게 물리시고 큰 손실을 봤다 그러면 그 방법이 맞는 건지, 뭔가 개선이 필요한 건지에 대해서 뭔가 계속해서 고민이 필요한 거고요. 거기서 좀 더 나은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렇게 매매를 하고 여러 가지 실패들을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15%에는 무조건 기계적인 손절을 해야겠다.
아,
그리고 이제 상승장에서는 어떤 특정 종목이 너무 비중이 커지면 30%까지 비중을 축소해서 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자기만의 방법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
근데 저한테 맞는 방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도 사람들은 개개인의 성향이 다 다르고 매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제 방법이 여러분들한테는 또 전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이게 너무 거창한 이야기가 됐는데, 그럼 지금 물리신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는 그거는 <laughs> case by case인 건데, 그냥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너무 원론적인 이야기고, 정말 지금까지 물리셨다라는 거는 자기가 그 주식에 대해서 굉장히 conviction이 있었다라는 거죠. 네. Conviction이 있다고 보는 거죠.
네.
그게 아니라 그냥 마이너스 나서 너무 못 견뎌, 그냥 팔 수가 없어서 손실을 확정하기 싫어서 안 팔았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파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네. 그런데 정말 자기가 여기 분석했고 펀더멘탈 제대로 봤는데 이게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빠져있다 그러면 저는 버텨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이런 지금 같은 시장에서 그런 것들을 다 포트를 갈아엎는다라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뭐 반도체주들이 그동안 반도체주 들고 있으면 다 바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하루 만에 이렇게 들어 올려 버리잖아요. 이게 시장이라는 게 정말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만의 원칙과 자기만의 매매 스타일을 뭐 좀 제대로 뭐 이렇게 확립해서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이제 자기가 얼마나 확신이 있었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자기가 정말 제대로 분석을 하고 뭐 가치 대비 저평가 됐다라고 해서 투자를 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거의 뭐 매크로 이슈 때문에 개별 기업의 실적이 뭐 어떻건 저떻건 간에 그냥 무조건 팔아치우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빠졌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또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계속해서 이제 들고 계실 수가 있는 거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뭐 남의 말 듣고 투자를 했는데 <laughs> 그냥 빠지다 보니까 A 보기 싫어해서 쟁여놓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중에 또 봤을 때 그게 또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은 낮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좀 정리를 하고 오늘 뭐 말씀해 주신 그런 기업들 중에서 자기가 이제 괜찮다라고 생각이 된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이제 평소에 잘 지켜보고 있었던 종목 중에서 아, 이 기업은 정말 괜찮다 하더라 라고 한다면은 그런 기업들로 약간 갈아타시는 그런 방법이 좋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일단 좋은 이야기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다들 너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이제, 저는 이제 이번 하반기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무역수지가 6개월 연속 적자를 내고 있거든요.
맞아요. 계속 적자예요.
그런데, 그렇죠. 지금 상반기 누적 적자만 한 450억 달러 정도 될 거예요. 뭐, 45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올해 연간으로 지금 적자 폭이 한 480억 달러 정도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하반기에는 30억 달러 정도가 적자를 내고 반등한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지금은 뭔가 이 안 좋은 내용들은 다 지나간 거예요. 흘러간 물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긍정적인 지표들을 보고 뭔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는데, 그게 이제 첫 번째는 일단 무역수지 흑자가, 그러니까 적자 폭이 크게 축소되고 흑자 전환하는 시점에서 환율이 한번 저는 움직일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 약간 원화 가치가 이제 좀 올라가면 달러 대비.
네네. 네네. 원화 가치가 재평가되면 뭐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반들이 마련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결국 지금 수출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결국 반도체 업황입니다. 네, 반도체 업황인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사이클이 굉장히 압축적으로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감산 조치도 빨라지고 있고 아마 재고 축소도 생각보다 빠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면서 괴롭다고 막 그냥 넋놓고 있지 말고요. 그런 수치들을 보면서 거기에 맞게 본인들의 어떤 그 비중, 투자 비중을 계속 어떻게 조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지금 막 매크로 이야기 들어도 좋긴 한데요. 그런 것들 이미 다 지나간 이야기들 가지고 뭐 그런 지나간 물에다가 뭐 손을 씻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네. 좀 더 긍정적으로. 지금은 약간 조심스러운 낙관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앞서서도 이제 그런 말씀 해주셨어요.
네.
남들이 다 그냥 보고 있을 때 이제 물구나무 서서 보는 <laughs> 그런 사람이 사실상 지나고 나면은 또 큰 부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도 뭐 유튜브 방송을 하고 여러 가지 콘텐츠를 제공해 드리긴 하지만은 이것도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뭐냐면은 사실 유튜브 방송에서 다 떨어진다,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막 팽배할 때는 사실 좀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시점이 임박해 있다.
맞아요. 네. 네네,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 또 그런 관점에서 또 여러 가지 볼만한 지표들, 뭐 감산 이슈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모멘텀이라든지 그런 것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투자에 참고를 하신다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지금까지 이형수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